한국이 그렇게 안전하다고요?
솔직히 믿기 어려웠습니다. 저는 스웨덴 간호학 교수입니다. 서울대 교환 교수로 한국에 도착한 첫날 밤 11시 물을 사러 편의점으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길 위에서 저는 충격을 받았어요. 젊은 여성이 혼자 이어폰을 낀 채 아무렇지도 않게 걷고 있더군요. 주변을 살피지도 않고 마치 대낮처럼. 스웨덴에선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지하철역. 한 자리가 비어 있었지만 아무도 앉지 않더군요. 저는 조심스럽게 앉았고 그 순간 사람들의 싸늘한 시선이 꽂히기 시작했습니다. 왜요? 무슨 잘못이라도 했다는 건가요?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런데 그날 이후 저는 이 나라를 다시 보기 시작했습니다. 이야기 시작 전 무료로 할 수 있는 구독과 좋아요는 한국의 위상을 전 세계에 널리 알리는 힘이 됩니다. 한국이 그렇게 안전하다고요? 솔직히 믿기 어려웠습니다. 저는 엘린 요한센, 스웨덴 카롤린스카 의과대학 간호학과 교수입니다. 서울대학교 교환교수로 한국에 오게 됐는데 출국 전 동료들이 한국은 정말 안전한 나라래라고 하더라고요. 스톡홀름보다도 솔직히 과장된 얘기라고 생각했어요. 항공편 연착으로 인천공항 도착이 밤 10시가 넘어서더라고요. 지하철로 서울대까지 가는데 밤 11시가 넘었는데도 사람들이 제법 있었어요. 그런데 한 자리가 계속 비어 있더라고요. 다른 자리는 거의 차 있는데 그 특별한 색깔 자리만 아무도 앉지 않는 거예요. 피곤해서 조심스럽게 그 자리에 앉았는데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저에게 쏠리기 시작했어요. 불쾌하지는 않지만 어? 하는 표정들이었죠. 한 대학생이 조심스럽게 다가와서 실례합니다. 거기는 임산부 전용 좌석이에요 라고 말해줬어요. 순간 얼굴이 화끈거렸어요. 임산부는 근처에 없었지만 그 자리는 비워두는 게 한국의 방식이었던 거예요. 배려를 준비하는 문화구나. 스웨덴에서라면 빈자리엔 누구나 앉는데 여기선 보이지 않는 배려가 자리마다 스며 있었어요. 숙소 도착 후 밤 12시경 목이 말라 편의점을 가게 됐어요. 복도에서부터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어요. 여학생들이 반팔에 슬리퍼 차림으로 세탁실을 오가고 있더라고요. 밤 12시예요. 길을 걸으며 더 놀랐어요. 젊은 여성이 이어폰을 끼고 핸드폰을 보며 혼자 걷고 있는 거예요. 주변을 전혀 경계하지 않고 마치 자기 집 앞마당처럼 자연스럽게요. 그 여성에게 밤에 혼자 걸으셔도 되나요? 라고 물었더니 웃으며 여기 정말 안전한 동네예요. 걱정 마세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날 밤 저는 생각했습니다. 한국이 안전하다는 건 알겠는데 뭔가 다른 규칙들이 있는 것 같다. 그때는 몰랐어요. 이 나라의 겉으로 보이지 않는 수많은 배려의 규칙들이 숨어 있다는 것도 말이에요. 다음 날 출근길, 임산부석이 여전히 궁금했어요. 출근 시간대에도 그 분홍색 자리는 비어 있었거든요. 그런데 잠실역에서 배가 부른 임산부가 타셨어요. 그 순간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여러 사람이 자연스럽게 그분을 임산부석으로 안내하는 거예요. 여기 앉으세요. 조심하세요. 아무도 시키지 않았는데도 말이에요. 며칠 후에는 노란색 특별 좌석도 발견했어요. 저건 노약좌석이에요 라고 대학생이 설명해 줬어요. 그때 지팡이 짚은 할아버지가 타시자 젊은 직장인이 벌떡 일어나더라고요. 어르신, 여기 앉으세요. 스웨덴에서도 자리 양보는 하지만 한국처럼 자연스럽고 당연한 분위기는 아니었어요. 여기는 마치 숨 쉬는 것처럼 당연하게 배려하더라고요. 어느 날은 임신 초기 여성이 탔는데 배가 아직 많이 나오지 않아 임산부인지 모를 정도였어요. 그런데 한 아주머니가 혹시 임신하셨어요? 여기 앉으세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어머니 마음은 다 아는 거야 라며 웃으시면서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임산부석을 비워두는 건 단순한 규칙이 아니라 서로를 세심하게 살피겠다는 마음의 표현이었던 거예요. 밤늦게 배가 고파서 배달 앱을 설치했어요. 밤 11시 3분에 라면을 주문했는데 도착 예정이 30분이라고 나오더라고요. 스웨덴이라면 피자도 90분은 걸리는데 신기했어요. 그런데 25분도 안 돼서 초인종이 울렸어요. 젊은 배달원이 헐떡이며 와서는 늦어서 죄송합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늦었다고요? 빨리 오셨는데요? 했더니 30분이라고 했는데 25분 걸렸거든요. 죄송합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진심으로 미안해하는 표정이었어요. 스웨덴에서는 시간보다 빨리 와도 미안하다고 안 해요. 오히려 빨리 왔네요. 좋네요. 이런 반응이죠. 라면이 아직 뜨끈뜨끈했어요. 감동과 함께 묘한 불편함도 느꼈어요. 이건 서비스인가? 아니면 누군가의 희생인가? 비 오는 날 치킨을 주문했는데 배달원이 비에 젖으면서도 웃으며 제 시간에 왔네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순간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한국 동료 교수님이 말씀하시길 한국 배달 서비스는 세계 최고예요. 하지만 그 이면에는 치열한 경쟁이 있어요. 편리함에 감탄하면서도 그 편리함의 대가가 점점 더 궁금해졌어요. 배달 서비스에 감동받아 SNS에 글을 올렸어요. 한국 배달원이 5분 늦었다고 사과하는 게 인상적이었어요. 한국의 서비스 정신은 정말 대단합니다. 처음엔 좋은 반응들이었는데 점점 분위기가 이상해졌어요. 그거 착취야. 배달원들이 얼마나 힘든지 몰라? 이게 칭찬할 일이라고? 노동자를 갈아 넣어서 만든 서비스잖아. 교수라는 사람이 비인간적인 시스템을 미화하다니. 심지어 한국 정부에서 돈 받고 홍보하는 거 아니야? 라는 댓글까지 달렸어요. 스웨덴 언론에서도 보도했어요. 스웨덴 교수, 한국 배달 문화 칭찬하다 논란 이런 식으로요. 동료들도 너답지 않게 그런 글을 올리다니라며 연락해왔어요. 해명 글을 올려도 이제 와서 변명하네라는 반응이었어요. 한국 동료 교수님이 말씀하시길 요즘 세상이 그래요.
모든 걸 정치적으로 해석하려고 하죠. 문화의 차이는 단순한 설명이 아니라 논쟁을 불러왔어요. 제 진심이 왜곡되고 저는 어느새 누군가의 대변인이 되어 있었어요. 그 후로는 한국에 대한 글 올리기가 조심스러워졌어요. 뭘 써도 오해받을 것 같았거든요. 논문 작업하러 카페에 갔는데 사람은 없는데 노트북이나 가방이 놓인 테이블들이 있더라고요. 자리 맡아놓은 거예요 라고 직원이 설명해줬어요. 스웨덴에서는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었어요. 옆 테이블에 맥북과 지갑까지 있었는데 30분 후에 주인이 나타나더라고요. 자연스럽게 앉으면서 아무 일 없다는 듯이요. 물건 두고 나가셔도 되나요? 물었더니 한국은 안전해서 가능해요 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실험해봤어요. 노트북과 지갑을 두고 30분간 나갔는데 정말 그대로 있었어요. 옆 테이블 손님이 제가 돌아오는 걸 보고 안심하는 표정을 짓더라고요. 감동했지만 동시에 압박감도 느꼈어요. 여기선 그래야 한다는 무언의 공기가 있었거든요. 자유 대신 정해진 틀, 그게 신뢰로 다가오지 못할 때가 있었어요. 어느 날은 한 남성이 임산부석에 앉아 있는데 아주머니가 째려보시더라고요. 결국 그 남성이 불편함을 느끼고 일어났어요. 무언의 압박이었죠. 너무 정돈된 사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가끔은 불편했어요. 스웨덴에서는 그냥 내 마음대로 하면 되거든요. 하지만 이런 시스템이 실제로 작동하고 있다는 건 부인할 수 없었어요. 주말에 홍대에서 핸드폰을 잃어버렸어요. 4시간 후에야 기억나서 포기하는 마음으로 카페를 찾았어요. 네, 여기 있어요. 계산대에서 보관하고 있었어요. 4시간 동안 수많은 사람이 지나쳤을 텐데 아무도 가져가지 않았던 거예요. 그때까지의 모든 경험이 떠올랐어요. 임산부석 비워두기, 자리 맡기 문화, 그리고 이런 분실물까지. 이건 모두 우연이 아니었어요. 감시가 없어도 지켜지는 것들. CCTV가 많지 않아도 안전한 거리, 법으로 강제하지 않아도 지켜지는 배려들. 신뢰란 시스템이 아니라 사람이 만드는 거구나. 확신할 수 있었어요. 한국 사람들은 누가 보지 않아도, 누가 강요하지 않아도 서로를 배려하고 있었어요. 서로를 믿고 그 믿음이 배신당하지 않는 사회. 그동안 느꼈던 답답함이 사실은 제가 이 문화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해서였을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어요. 이 모든 게 서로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한 거였어요. 규칙은 있었지만 그 규칙은 강요가 아니라 배려에서 나온 거였고요. 어느 날 편의점에서 아메리카노와 과자를 샀어요. 젊은 아르바이트생이 계산을 받는데 캔 뚜껑에 물기가 맺혀 있었어요. 그런데 그 아르바이트생이 말없이 작은 휴지를 꺼내서 조용히 캔 뚜껑에 물기를 닦아주는 거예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당연하다는 듯이요. 정말 작은 일이었어요. 휴지 한 장, 3초의 행동. 하지만 그 순간 제 마음이 확 따뜻해졌어요. 스웨덴에서는 절대 경험해보지 못한 일이었거든요. 계산만 하고 끝이에요. 그런데 이 아르바이트생은 제가 요청하지도 않았는데 불편할 수도 있는 것까지 신경 써주는 거예요. 아, 이게 진짜 배려구나. 그 후로도 비슷한 경험들이 계속됐어요. 유통기한 늦은 걸로 골라주기, 비닐봉지 하나 더 주기, 영수증 접어주기. 모두 요청하지 않은 일들이었어요. 하지만 누군가는 그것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해서 미리 해주는 거였어요. 한국의 정이라는 게 이런 건구나 싶었어요. 거창한 선언이 아니라 일상 속 작은 배려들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따뜻함. 말이 없어도 관심은 있는 것. 표현하지 않아도 마음은 전해지는 것. 스웨덴의 친절은 효율적이고 합리적이에요. 필요한 만큼만, 요청받은 만큼만. 하지만 한국의 친절은 예상보다 조금 더, 기대보다 한 발짝 더 나아가는 마음이었어요. 인천공항에서 출국 수속을 기다리며 지난 6개월을 돌이켜봤어요. 처음엔 이해할 수 없었어요. 왜 빈자리에 앉지 않는지, 왜 물건을 두고도 안심하고 나가는지, 심지어 답답하기도 했었죠. 하지만 이제는 알겠어요. 그것들은 규칙이 아니라 약속이었어요. 서로를 믿겠다는, 서로를 배려하겠다는 조용한 약속들이었어요. 한국 사람들이 말하는 정. 이제는 알 것 같아요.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데 해주는 것, 요청받지 않았는데도 먼저 챙겨주는 것, 개인의 편의보다는 함께 사는 사람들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 내가 조금 불편해도 다른 사람이 편하면 된다는 생각. 완벽하지는 않아요. 가끔은 과하다고 느껴질 때도, 강요처럼 느껴질 때도 있었어요. 하지만 그 불완전함조차도 따뜻했어요. 한국 공항 직원분이 제 캐리어를 보더니 도와드릴까요? 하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마지막까지도 한국다웠어요. 안전하다는 건 단순히 범죄가 적다는 게 아니었어요. 서로를 믿고 배려하는 마음이 쌓여서 만들어진 안전함이었어요. 법이나 제도가 아니라 한국 사람들 한 명 한 명의 마음이 만든 거였어요. 완벽하지 않아도 진심은 살아있는 나라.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마음은 전해지는 나라. 작은 배려들이 모여서 큰 따뜻함을 만드는 나라. 그것이 제가 경험한 한국이었어요. 6개월 후 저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정말 안전한 나라입니다. 그리고 그 안전함의 비밀은 사람들의 마음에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국인으로서 자랑스러우시죠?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했던 작은 배려들이 외국인 교수님께는 이렇게 큰 감동이었다니 정말 대한민국이 자랑스럽습니다. 이런 따뜻한 이야기가 더 많은 분들께 전해졌으면 좋겠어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고 댓글로 여러분만의 한국 자랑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다음에도 더 감동적인 국뽕 스토리로 찾아뵙겠습니다.